정동원 군의 첫 연기 도전작인 정범식 감독의 뉴 노멀이 해외에서 열리는 국제영화제의 초청작으로 선정됐습니다. 영화 뉴노멀은 부천국제영화제의 폐막작으로 선정돼 지난 7월 17일 처음으로 선을 보인 바 있죠. 당시 정동원 군은 레드카펫 행사, 그리고 관객과의 대화 등에 참석해 배우다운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는데, 아무튼 뉴노멀이 이번에는 국내가 아닌 해외에서 열리는 국제영화제에 초청됐기 때문에 보다 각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부터 관련 정보를 전해드리자면, 뉴노멀을 초청한 곳은 런던 국제영화제입니다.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면 모든 출품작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중 뉴노멀은 컬트 부문의 이름이 올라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홈페이지에는 간략한 영화 소개와 함께 상영 스케줄도 나와 있는데, 뉴노멀이 상영되는 곳은 트라팔가 광장과 내셔널 갤러리 인근이자 대도시 런던에서도 유동인구가 많은 축에 속하는 오데온럭스 웨스트엔드와 찰스 왕세자 영화관, 이렇게 두 곳이며 날짜는 다음 달 15일과 16일입니다. 한편 1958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66회를 맞은 런던 영화제는 타 영화제에서 호평을 받은 영화들을 주로 초청하는 특유의 방식으로 인해 영화제의 영화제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. 이런 런던 영화제의 성향을 고려했을 때 뉴 노멀은 런던 영화제에 초청받았다는 그 자체로 이미 작품성을 어느 정도 인정받은 것이나 다름없다고 볼 수 있는데, 첫 연기 도전부터 이런 좋은 작품을 만나 영국 런던에 있는 극장에서 연기하는 모습이 상영된다니 동원군 스스로도 참 뿌듯할 것 같고 그건 팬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. 지난 부천국제영화제 이후로도 뉴 노멀의 극장 개봉 소식이 없는데 빨리 일반 극장에서도 영화를 만나볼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, 뉴노멀과 굽힐 수는 없다 이후 다시 가수 정동원이 익숙해진 상황에서 이런 소식이 들려오니 배우로서 다음 차기작은 언제 결정될지, 또 무슨 역을 맡게 될지 다시금 기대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. 뉴노멀의 런던 영화제 초청을 축하하며 앞으로의 연기 활동 또한 응원하겠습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